독특한 분위기를 가진 카페, 마이크에 미러볼까지. 혹시 노래방? 그것도 아니면 벽면 한가득 채워진 만화를 보니 혹시 만화 카페? 온갖 즐길거리 가득한 흡산 놀이터 같은 공간, 정체가 뭘까요?
지금은 이제 공연으로도 많이 알려져 있지만 공연도 하고 미술 전시도 하고 뭐 다양한 문화 활동들을 할 수 있는 그런 오프라인 공간으로 생각하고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낮에는 커피향 가득한 아늑한 휴식 공간이지만 밤이 되면 술 한잔하며 예술을 마음껏 즐길 수 있는 이곳.
약간 로컬 아티스트들이나 아니면 인디 밴드들의 그런 감성들이 잘 느껴지는 공간인 것 같고요.
향기가 묻어있다 해야 되나요? 정치가?
오래된 오브제나 스티커들이나 세월이 느껴지는?
저한테는 이제 추억이다, 청춘이다 이런 식으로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독립예술가들의 아지트라고 불리는 이 근사한 공간을 만들어낸 주인공이 있습니다.
저는 이제 건축을 하고 있고요. 제비다방은 저랑 저 친동생이랑 둘이서 이제 만들게 됐고, 건축 작업뿐만 아니라 학생들도 지도하고 있는 교육자이기도 합니다.
멋진 공간으로 예술가들의 꿈을 후원하는 건축가 오상훈 씨를 소개합니다. 서울시 마포구 상수동의 한 카페. 한쪽 벽면엔 아티스트들의 공연 일정이 빽빽히 적혀 있습니다. 카페 안에도 가득한 공연 포스터와 예술가들의 흔적. 1층 카페와 지하 공연장의 경계를 허문 독특한 구조가 눈에 띄는데요.
지하에 공연장을 만들면서 이제 큰 울림통 역할도 하고, 그리고 이제 위에서 밑을 내려다보는 행위, 또 반대로 밑에서 위를 이렇게 올려다보는 행위, 그런 뭐 특이한 공간의 경험을 주기 위해서 이렇게 가운데 구멍, void를 이렇게 뚫게 됐고요.
카페 공간 자체가 마치 울림통을 가진 하나의 거대한 악기처럼 설계돼 있는데 이런 독특한 구조에도 다 이유가 있다고 합니다.
이 작은 공간에서 이 공연을 했을 때 이 울림들을 이 구멍을 통해서 위로 위로 올려주고, 또 벽 쪽에 책들을 꽂아서 요게 이제 반사판 역할을 해서 소리가 이제 울리지 않도록 하고, 그리고 보시면은 요런 문들이 이게 사실은 여기 앞에 붙어있던 실제 문이었거든요. 대문이라고 하죠. 대문이었는데 그걸 저희가 이제 안 버리고 뜯어서 거기 이제 저희가 이제 알전구를 손수 박아서 이렇게 무대로 연출을 했고요. 버튼도 이제 그대로 있고요. 원래 그 문으로 썼던 버튼도 그대로 있고, 뭐 요런 장치들이 한 군데씩 이렇게 있습니다.
지난 2012년에 문을 연 이곳 카페는 음악을 사랑하는 상훈 씨가 직접 디자인한 곳입니다. 독립예술가들에게 공연을 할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해주고 다양한 문화예술 프로젝트를 진행하며 인디 음악가들의 성지로 자리를 잡았다는데요.
홍대 인디 밴드들을 되게 좋아하고 이런 인디 문화를 좋아하는 이제 세대였고, 또 마찬가지로 이제 그런 창작을 하는 집단들이었기 때문에 그 뮤지션 한 분 한 분 섭외하는 게 사실은 그런 팬심에서 시작된 게 되게 많았고요. 그리고 이렇게 같이 커가는 느낌도 있었고,
직접 음반 작업에도 참여하고 있다는 상훈 씨. 이곳엔 작은 녹음실까지 있습니다.
지금 보셨던 데는 긴가민가 노래방이라고 저희가 운영하고 있는 녹음 공간이고요. 녹음실이고, 그거를 이렇게 좀 재밌게 노래방이라고 저희가 표현하고 있고, 그리고 여기 뭐 컨트롤 룸. 그래서 이 안에서 저희 뭐 친한 뮤지션들, 아니면 저희랑 같이 일을 하고 있는 소속 뮤지션들 이 앨범을 만들고 음악 작업을 하는 공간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매년 독립예술가들과 함께 앨범도 제작하고 있는데요.
저희가 냈던 compilation 앨범이라고 저희가 한 해에 공연을 했던 뮤지션들을 선별해서 한 10팀 정도랑 같이 앨범을 만드는 작업을 하거든요. 그거를 저희가 2015년부터 지금 현재까지 매년 하나의 앨범을 이제 만들고 있어요.
앨범엔 자주 가던 라이브 클럽이 사라져 그 추억을 그리며 만든 곡, 이곳에서 스친 인연에 대한 곡을 비롯해 홍대 뮤지션들의 음악 이야기가 담겨 있습니다. 상훈 씨는 독립음악가들의 좋은 음악을 발굴하고 함께 듣고 싶은 마음에 꾸준히 앨범을 제작하고 있죠.
여기서 이제 문화 활동들 하고 계시는 분들이랑 같이 동네 축제도 같이 기획하고 만들고 있고, 이 동네에서 문화를 즐기고 향유하고 그럴 수 있게 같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것이 바로 어슬렁 페스티벌. 일상 속에서 단 하루쯤은 편하게 놀며 동네의 정취를 함께 느껴보자는 축제인데요. 느린 사람이 이기는 어슬렁 달리기 등 동네 구석구석을 즐길 수 있는 재미난 프로그램들로 구성돼 있습니다.
뭐 옆에 늘어져 있는 벼룩시장에서 뭐 물건을 사기도 하고 어디 들어와서 커피를 마시기도 하고 아니면 보지 못했던 뭐 가게들을 본다든지 그렇게 이제 천천히 동네를 걸으면서 동네를 즐기고 그런 동네 문화를 같이 향유하고 그런 취지로 만든 게 어슬렁 페스티벌입니다.
색다른 발상으로 독특한 공간의 문화 놀이터를 만든 상훈 씨. 그런데 이게 끝이 아닙니다.
여기 보시면 저희가 오른쪽에 미술 전시와 회의 등 여러 가지 활동들을 하는 회의실이 있고, 왼쪽에 건축 스튜디오, 저희 건축사무소 1층에 이렇게 같이 있습니다.
사실 상훈 씨의 본업은 건축가이자 학생들을 가르치는 교수입니다.
여기는 저희가 회의를 하고 미술 전시를 하는 회의실이라는 공간이고요. 보시면은 여기도 이 천장이나 요런 곳을 저희가 골판지 가지고 다 만들었습니다. 여기서도 여기 근처에 있는 홍대 학생들도 마찬가지고 아니면 프로페셔널 아티스트들도 여기서 이제 전시를 작은 전시를 실제로 하고 있습니다.
회의실은 또 하나의 실험 공간이자 문화 공간입니다. 때론 미술가들에게 전시 공간이 돼주기도 하고, 때론 작가들의 공방이 되기도, 그리고 때론 소규모 예술 수업이 펼쳐지기도 합니다.
제가 이제 10년, 10주년을 맞이해서 다방 매뉴얼 북을 이렇게 기록물을 만드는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그거 작업을 하고 있거든요, 회의실에서. 그래서 그 당시에 2012년도, 13년도, 14, 15 이렇게 그 전달 노트를 다 모아놔서 그날 무슨 일들이 있었고, 이런 걸 보고 저희가 이제 지난 10년에 대한 것들을 지금 모아서 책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지난 9년간 힘든 순간도 많았습니다. 그럼에도 계속하는 이유가 있다는데요.
저희와 같이 나이를 먹고 꽤 오랫동안 유지를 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뭐 지금처럼 아니면은 그 후에도 저희가 나이가 더 들었을 때도 더 어린 층부터 나이 많은 층까지, 그러니까 뭐 유럽의 외국의 어떤 펍처럼 같이 다 어울려서 그때도 같이 공연을 보고 뭐 술을 마시고 커피를 마시고 또 어떤 재밌는 이야기, 재밌는 창작거리들을 만들어내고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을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날이 어두워지자 밖으로 향하는 상훈 씨. 저녁이 되면 카페는 술집으로 변신합니다. 때마침 공연을 위해 뮤지션들이 도착했는데요. 이곳만의 특별한 공연 문화도 있다고 하죠.
뭐 티켓팅을 한다기보다는 다 같이 모여서 공연을 즐기고 그거에 맞는 상응하는 그런 페이를 이렇게 모금함에 넣어주는 조금은 저희가 생각하기에는 조금 더 성숙된 그런 공연 문화를 만들 수 있지 않을까 하고 했던 게 무료 입장, 유료 퇴장 시스템입니다.
오늘 카페를 찾은 이들은 처음 카페가 생길 때부터 공연을 해왔던 팀.
이 시간?
상훈 씨 역시 이 뮤지션들과 특별한 인연이 있다고 하는데요.
오늘 공연하는 팀이고요. 여기는 남윤식 뮤지션입니다.
인연이 어떻게?
저희는 예전에 저희 동생이랑 잼베 같이 했었나? 네, 잼베, 그러니까 그 오창훈 대표랑 잼베를 같이 하고 여기 홍대에서 옛날부터 같이 어울렸던 친구고.
오랫동안 함께했던 인디 뮤지션들에게 이곳은 어떤 의미일까요?
피부죠, 피부. 인디 뮤지션들한테. 네, 그냥 뭐 가족 같다 친하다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약간 혼연일체 좋아하는 사람들이 모여서 좋아하는 걸 할 수 있고 그런 거를 자연스럽게 할 수 있게 만들어주고 지원해주고 뭐 또 그런 거 너무 내세우지도 않고.
밤이 깊었습니다. 공연 시간이 가까워오자 하나둘 입장하는 관객들.
조금 더 구체적으로 얘기하면 서아프리카 만딩 문화 좋아하는 친구들이 모여서 연주하는 거고요. 그냥 전통 음악이에요. 전통 음악이라서 전통 노래가 있거든요. 네, 여기 고등학교 때 락 보컬리스트인 친구가 최선을 다해서 또 생목으로 불러줄 거니까 노래도 진짜 기대되시죠?
공연이 시작됐습니다. 흔히 볼 수 없는 젬베를 이용한 타악기 공연. 흥겹게 공연을 즐기는 사람들. 자유롭게 몸을 흔들면서 음악에 취하는 모습. 관객들의 호응에 더 뜨겁게 달아오르는 공연. 열정적인 연주에 관객들의 박수가 이어집니다.
언젠가 또 봅시다.
매번 감동이고요. 정말 뮤지션들이 발산하는 그 에너지들은 엄청난 것 같습니다. 네.
타악기 공연 완전 처음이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그 에너지가 너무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재밌었습니다.
아티스트들의 열정이 이렇게 막 느껴져가지고 그리고 너무 행복해하시는 모습이 보기 너무 좋았어요.
공연 만족하세요?
아유, 좋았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마지막 은퇴 공연 만족할 만한 것 같습니다.
어쩌면 상훈 씨가 꿈꾸던 모습도 바로 이런 게 아니었을까요?
지금이랑 똑같은 모습이 제일 성공적인 모습일 것 같아요. 그 10년 후에도 저희가 더 10년 더 늙은 저희와 뭐 더 어린 친구들도 있고 더 연배 많으신 분들도 같이 어울려서 공연을 보고 이 공간을 스스로 찾아서 즐길 수 있는 그런 각자의 놀이터로 남는 게 제일 저희가 바라는 이상적인 모습일 것 같습니다.
독립예술가들이 그들의 꿈을 키울 수 있도록 즐거운 놀이터가 돼주고 있는 이곳 카페. 오래오래 아티스트들의 사랑방으로 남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